안녕하세요. 30대 보통 사람입니다. 저는 공직생활 5년차 7급 공무원입니다. 제가 면접 준비하면서 정리해 두었던 예상 질문과 답변, 그리고 저의 경험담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2014년에 서울시 7급과 국가직 9급 이렇게 두 개 시험에 최종 합격을 했었습니다. 저는 간단한 아르바이트 면접은 몇 번 봤었지만 직업을 결정하기 위한 면접은 태어나서 처음 경험해보는 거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많이 고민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필기시험이라는 힘든 관문을 뚫었지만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많이 고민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던 과정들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제가 면접 노하우를 정리하면서 예전에 제가 준비했던 교재와 요약해놨던 질문들 그리고 답변 이런 거를 다시 보고 서점에 가서 최근에 나오는 면접책을 보고 2021년 공무원 면접 특강을 유튜브로 들어보면서 대비하는 질문 유형은 크게 변하지 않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들도 아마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제가 서울시 7급 면접을 봤을 때는 간단한 영어 면접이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이거는 없어진 추세이고 국가직이냐 지방직이냐 7급이냐 9급이냐에 따라 집단 토의나 해당 지역의 시책 등에 대한 정보는 별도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을 준비하면서 면접 학원에 다녔고 두 번째는 면접 스터디를 두 개 병행했었습니다. 학원이라 그래서 막 1대1로 코칭해주는 그런 학원이 아니라 일반 필기 가르쳐주는 학원처럼 1대 다수로 그 면접 강사님이 말씀해주시는 그런 학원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학원 강의를 들으면서 좋았던 점은 공무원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전체적으로 알 수 있어서 좋았고, 두 번째는 과거에 나왔던 질문들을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세 번째는 합격자들이 했던 답변들, 합격자들이 작성했던 답변들에 대해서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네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정 시험 유형, 국가직이냐 지방직이냐 7급이냐 9급이냐에 따라 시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특별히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면접 스터디는 저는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면접 스터디를 해서 좋았던 점은 일단 같은 주제에 대해서 질문 답변을 하면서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른 사람의 답변과 다양한 의견을 통해서 내 답변을 보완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스터디원들끼리 서로 모의 면접을 봤던 것도 많은 도움이 됐었습니다. 특히 모의 면접 볼 때는 저는 영상 촬영하는 걸 꼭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서로 질문을 하고 답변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으면서 그 찍어놓은 영상을 다 같이 보고 고쳐야 될 점에 대해서 하나씩 말해줬던 것들이 정말 면접 준비할 때 많이 도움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 스터디를 하면 신규 생활을 할 때 든든한 동기들이 많이 생기는 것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학원을 꼭 가시기 어려운 분들은 뭐 인강도 있고 유튜브에서 많은 합격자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것도 있고 무료 강의도 많이 있어서 꼭 실강 학원을 다니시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스터디원을 구하실 때는 저는 다른 직렬을 위주로 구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소수 직렬이라면 사실 모두가 다 붙을 수는 없기 때문에 소수 직렬이 같은 직렬끼리 스터디를 구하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으쌰으쌰하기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직렬끼리 구해서 다 같이 합격하는 방향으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면접 진행 방향에 대해서 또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면, 서울시 7급 같은 경우 서울시 인재개발원에서 면접을 봤었는데, 커다란 방에 이쪽에 문이고 들어가면 면접관 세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지원자가 말할 수 있는 의자가 여기 있었고요. 그럼 들어가자마자 이 세 분의 면접관들에게 자료를 하나씩 나눠드리고 앉아서 답변을 하는 거죠. 그리고 국가직 9급 같은 경우 제가 면접을 봤을 때는 양재 AT센터에서 면접을 봤었는데 커다란 대강당에 파티션을 이렇게 쳐놨습니다. 그리고 지원자들이 다른 공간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빈 면접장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 면접장에는 두 명의 면접관이 앉아 있었고, 이 간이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있는 의자에 지원자가 앉아서 답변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면접 준비를 할 때는 면접관 중에 한 명은 압박 질문을 하고 날카로운 질문을 하는 역할을 가진 사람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저는 다행히 뭐 그런 면접관은 아니어서 대체로 좋은 분위기로 면접이 진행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면접을 준비했던 것들에 대해서 일반적인 걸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기억하고 있는 답변 그리고 제가 정리했었던 답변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최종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